저 찾으셨다고요?
어서 와요, 신혜양.
할아버지가 왜 여기... 그럼 할아버지가...
아이고, 많이 놀란 모양이네. <laughs> 앉아요. 우리 앉아서 얘기해요. <clears throat> 아니, 앉으라니까.
그럼 그동안 절 속이신 거예요?
아이, 속이다니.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.
전 그런 줄도 모르고 제 속 얘기도 다 털어놓고.
아이, 그땐 회사 사장이 아니라 신혜양 친구로 들어준 거야. 아, 그런 오해는 하지 말아요. 어허, 이거야 원. 그 어떻게 해야 신혜양 기분이 좀 풀릴까?
무슨 일로 절...
<laughs> 아이, 신혜양 기분이 영 아니라서 말 꺼내기도 무섭네. <laughs> 아, 그래. 이게 단번에 기분이 풀릴 리야 없지. 나래도 그럴 거야.
저 사무실 오래 비워두면 안 되는데요.
그 한 팀장한테 뷰티 컨설턴트 교육을 안 받겠다고 했다면서.
아, 네.
처음엔 그쪽으로 지원했다고 들었는데 이유를 물어봐도 될까?
제 의사는 묻지도 않고 팀장님이랑 두 분이 말씀 나누신 거네요. 사람들이 저한테 말해요. 그 일보단 이 일이 낫지 않니? 월급도 좀 더, 남보기도 좋고 집안에 더 도움이 되는 일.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건 그 사람들 기준일 뿐이더라고요.
그게 꼭 나쁜 건 아니지. 자기가 미처 생각 못했던 걸 알게 될 수도 있고, 의외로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일을 발견할 수도 있고.
지금 하는 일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요. 근데 덕분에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. 그냥 이 일 좀 더 하면서 천천히 서두르지 않고 생각해보려고요. 내가 진짜로 하고 싶은 일이 뭔지.
그래, 신혜양 생각이 뭐 굳이 그렇다면야. 그래요, 그럼. 신혜양한테 이게 더 나을 거다 하는 생각도 결국은 나 혼자만의 생각이지 뭐.
생각해 주신 건 감사해요. 전 그럼.
신혜양, 난 말이야, 예전처럼 신혜양하고 같이 만나서 김밥도 같이 먹고 그리고 얘기도 나누고 싶은데 뭐 너무 무리한 부탁인가?
또 무슨 일이시죠?
지금 그걸 질문이라고 하는 겁니까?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세요?
무슨 말씀인지 알아듣게 말해주세요.
오늘 우리 엄마랑 대기 엄마랑 만난 거 정말 모르고 있단 말입니까?
그게 무슨 소리예요?
아, 모른다? 뭐하게 나도 좀 전에 전화 받고 알았으니까. 근데 우리 엄마는 당신 엄마 만나 충격받아 병원에서 링거까지 맞고 왔다는데 이미나 본부장님은 아무것도 모른다? 이게 다 누구 때문에 벌어진 일인데.
네?
백이랑 정민이랑 진작에 쫑났잖아. 근데 아닌 척 사람들 속이고 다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 거 아니야?
그게 이 일이랑 무슨 상관이죠?
이제 상관이 있어졌거든. 똑똑히 들어. 대개 엄마가 우리 엄마한테 한 짓 내가 언제고 반드시 갚아줄 테니까.